팔백 미터 남자 일반 경기를 시작합니다. 어, 진주 도민 체육대회 팔백 미터 첫 번째 바퀴 시작됐습니다. 총 두 바퀴를 돌게 되고요. 김해시 지금 앞을 달리고 있고요. 그 뒤에 창원시, 김해시 두 명이 자, 일 등, 이 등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바퀴가 진짜죠. 이제 자, 두 번째 바퀴를 돌면 순위가 결정됩니다. 자, 아직 순위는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김해 선수 두 명이 계속 일 위, 이 위, 이 위를 유지하고 있고요. 네, 자, 속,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자, 속도를 냅니다. 자, 자, 순위가 바뀔지. 네, 네, 드디어 코너를 지나서 이제 마지막. 자, 김해 두 명, 창원 한 명. 네. 네, 김해 두 명이 계속 일 위, 이 위를 지금 다투고 있고요. 그 위에 타, 창원. 네. 자, 김해 일 위, 이 위, 창원 삼 위 차지했습니다. 여기는 진주종합경기장입니다.